또 우리 가족이 아플 때 주님을 절실하게 찾게 되죠. 다만 지난 탄핵 정국에서는 주님께도 기도를 드렸습니다마는 아버지께 이 지난한 이 과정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자주 여쭤봤습니다. 제 귓가에는 아버지께서 두려워하지 마라 그렇게 속삭이듯이 제 귓가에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리시는 듯 했습니다. 어, 약 백오십 일 동안 광화문 광장에서, 어, 광장의 시민들과 투쟁을 하면서 야, 이 어렵지 않게 끝나야 될 문제가 왜 이렇게 지루하고 지난한지 참 고통스럽게 느꼈는데, 저는 그 순간 무엇을 느꼈냐면은 여기 계신 민주열사님들이 정말 그 어둠 속에 어떤 빛도 안 보이던 군사독재 시절 삼십 년을 목숨을 바쳐서 피로 쟁취한 이 민주주의, 저희가 이 백오십 일의 투쟁은 정말 투쟁도 아니었던 거죠. 여기에 계신 민주열사님들의 피와 땀, 헌신을 생각한다면. 그 당시에는 너무나 힘들었다고 생각하는데 돌이켜보면 이 짧았던 백오십 일의 투쟁이, 아, 저는 정말 그 민주열사님들의 희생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이 자리를 빌려서 저희 아버지도 추도하지만 여기 모이신 모든 민주열사님께 정말 깊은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.